9월 10일 꿈에그린캠핑장. 여기 밤나무가 엄청 큰 게 있어요. 헉, 어머어머, 밤이 벌써 다 익어서 떨어졌네요. 어린이 친구, 밤 많이 땄나요?
네.
밤 딴 거 어디 있어요?
저기요.
저기다 놔뒀어요?
네.
어디 한번 보여주세요. 자랑해 볼래요? 어머, 지나가는 길에 맛있는 게 많이 있네요. 고추랑 가지랑 그리고 호박도 아직 있네요. 어디 따라가 봅시다. 오, 미나리, 겨자채. 요번에는 케일도 많이 심어 놓으셨더라고요. 한번 따라가 봅시다. 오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오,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. 하늘이 너무 예뻐요. 어머, 방방이에 친구들이 많이 놀고 있네요. 오, 봅시다. 밤 많이 땄다고요? 어머, 이거예요? 엄청 많네요. 우와. 어머, 밤이 너무 예뻐요. 어머머, 세상에. 몇 개나 딴 거예요?
많이요.
오.
예.
어머머머, 축하해요. 어머머머, 밤 이거 어떻게 먹을 거예요?
터졌어요. 구워 먹을 거예요.
오, 구워 먹을 거예요?
많아서 터졌어요.
오, 어머, 어린이 친구처럼 통통하고 귀엽네요.
에.
즐거운 캠핑 하세요. 자, 마지막으로 하늘 한번 찍고 안녕.